야한 여자들의 바램. 유머는 유머일 뿐 항상 즐겁게. 야한 여자가 싫어하는 운동선수. 1. 100m 달리기 선수. 10초도 안 돼서 끝난다. 허무하다. 2. 축구선수. 90분 동안 문점만 맴돌다 겨우 한두 번 들어온다. 지루하다. 3. 골프 선수. 겨우 18번 들어오면서 초보는 100번 넘게, 프로도 70번 가까이 허우적거리며 왔다 갔다 한다. 감질난다. 4. 레슬링 그레코로만형. 상체만 더듬고 허리 아래는 신경도 안 쓴다. 짜증난다. 5. 야구선수. 나무나 알루미늄 방망이를 사용한다. 비겁하다. 6. 유도선수. 보기만 하면 자빠뜨리고 누르기 들어온다. 너무 피곤하다. 야한 여자가 좋아하는 운동선수. 1. 마라톤 선수. 한 번 시작하면 2시간 이상은 보장한다. 감동적이다. 2. 당구 선수. 넣는 데는 귀신이다. 놀랍다. 3. 체조 선수. 허리가 유연하고 자세가 다양하다. 항상 새롭다. 4. 농구 선수. 덩크슛 할 때는 온몸이 떨린다. 짜릿하다. 5. 양궁사격 선수. 내가 원하는 장소를 정확히 맞춘다. 믿는다. 6. 권투 선수. 길게, 짧게, 위로, 아래로 결국은 다운까지 시킨다. 무아지경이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